오! 와, 안 돼. 아이, 주세요. <laughs> 주세요. 다시 주세요.
유나빵.
안녕, 고양이들. 오, 너 되게 잘생겼구나.
아빠, 내 말인데.
아, 야옹. <laughs> 왜, 왜 놀랬어요? 거기 고양이인지 몰랐어요? 안녕, 해줘야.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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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었어. 이거 아기 고양이들이 아니라, 어, 되게, 오! 와! 놓고 이렇게 흔들어야지. 유나 흔들어야죠. 어, 어떻게 이 고양이들이 커서, 아, 놔줘, 빨리 놔줘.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? 옳지. 어, 역시, 오! 역시 막돼지가, 오! 와, 안 돼. 아이, 주세요. <laughs> 주세요. 다시 주세요. 어, 아, 아, 또 뺏겼. 주세요, 주세요. 이렇게 딱 덜어주면 된대요. 그러면은, 음, 이렇게 먹죠. 뒤에 지금 이렇게 다음 친구 기다리는데 혼자 먹고 있어, 혼자. 음, 다음 친구도 줘야 되는데. 그지, 유나? 자, 유나. 어, 야, 너 왜 자꾸 먹, <laughs>
아, 이거
욕심쟁이 같아요, 그죠? 오. 어, 어, 아이, 아이, 뺏어먹지 마! <laughs> 어, 뺏어먹어. 제 욕심쟁이에요, 그죠?
완전
음, 완전 욕심쟁이. 이 욕심쟁이들!
둘이 싸운 거.
둘이 싸우는 것 같아요. 또 달래, 또 달래. 이렇게 옆으로 쓱 당겨보자. 아이, 아, 어, 꽁지 먹으라는데 꽁지는 안 먹네? 아, 그리고 바이칼이 났어. 꽁지 먹으라고 줬는데 꽁지는 안 먹고 바이칼이 저 멀리서 와서 먹었어요. 오, 어, 삐졌어, 삐졌어. <laughs> 삐진 척 했나 보다. 그지? 어, 진짜 간다, 삐졌어.
유나빵.